자, 안녕하세요. 드레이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왜 밖에서 카메라를 켰느냐? 오늘 제가 제주도 여행을 혼자 출발합니다.
준영이 형 또 술 먹고 그렇게 또 밖에서 주무시지 말고 아무 전봇대에서 오줌 싸지 마시고 지퍼 아무 데서나 내리시면 안 돼요, 형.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.
김포공항에 도착했어요. 비행기를 타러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표 발급은 끝났고 이제 40분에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제발. 자, 지금 이제 제주도에 도착해서 지금 렌트카 회사 앞에 왔어요. 너무 일찍 왔다고 해서 조금 대기하라고 하네요. 차 렌트했어요. 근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비가. 아, 이거 말이야 막걸리야. 아까 이제 그 뭐야 마스크를 쓰고 다녔었는데 사람들이 조금씩 나를 아는 척 하는 것 같더라고. 사람들이 조금씩 뭐야, 드레이크 바버 아니야? 자, 그러면 이제 출발할게요. 렌트카를 좀 저렴한 걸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블루투스가 없네. <laughs> 자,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제가 묵을 호텔 레슬리 호텔. 아, 이제 샤워하고 나왔어요. 제주도 하면 흑돼지니까 오늘은 흑돼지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 혼밥을 해볼게요. 브이로그가 너무 쪽팔린 것 같아. 사람들 다 쳐다보니까. 그쵸? 자, 가시죠. 빵! 혼밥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진짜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자, 숙소로 다시 이제 복귀했습니다. 간단하게 이제 맥주와 이 과자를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을 해볼까 합니다. 아, 와, 무언가를 하나 마치고 나서 한번 딱 먹고 나면은 그게 쭉 내려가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은데요? 오늘 여행 1일차인데 이렇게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자친구랑 같이 오는 여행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건 준비를 해놔야겠죠. 준비 안 하면은 뭐 한 거야? 왜 아무것도 준비 안 왔어? 나 좋아하긴 해? 근데 이렇게 혼자 오는 여행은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이렇게 와도 너무 좋아요. 여기서 또 이제 이 제주도에서 야경을 바라보게 되니까 정말 좋네요. 야경이 다 보여요. 야경이.
섭지코지라는 곳에 왔어요. 사람은 그렇게 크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아침에 너무 정신없이 막 일어나서 막 준비하다 보니까 편의점에서 스파게티 하나 사서 먹었거든요. 자, 그럼 가시죠. 빵! 자, 지금 도착해서 나왔어요. 섭지코지 안에 들어왔습니다. 제주도로 오면 말을 꼭 타야죠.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올라가서 바다 볼 수 있고 그런 공간이 나오거든요. 와, 좋다. 그냥 온 것만으로도 되게 힐링이 되는 것 같아, 지금. 바다는 언제 봐도 좋은 것 같아요, 기분이. 아, 좋다. 장관이네, 장관. 아. 갈치조림 먹고 월정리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. 다들 여친 인생샷 찍어주기 바쁘네요. 아침 8시 15분 비행기였는데 늦잠을 자는 바람에 비행기를 놓쳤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하루 더 묵기로 했어요. 어제는 게스트하우스에서 파티가 없어서 그냥 저 혼자서 그냥 혼술하면서 놀았습니다. 게스트하우스 가기 전에 천지연 폭포에 잠깐 들렸어요. 폭포가 엄청나게 장관이네요. 지금 게스트하우스에는 도착을 했고 옆에 있는 바닷가로 왔어요. 너무 자연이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저 배 타고 들어오네요, 사람들. 이따가 7시에 파티를 진행한대요. 보니까 다 아는 사람들이고 저 혼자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 설마 오늘도 어제처럼 막 그렇게 재미없게 끝나는 거 아니겠지? 아, 제주도 잘 갔다 왔고 정말 좋았어요. 정말 재밌었고 게스트하우스가 제일 재밌었죠. 그 서울에 오자마자 바로 잠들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. 진짜 뭘 하려고 했는데 뭘 하지도 못하겠고 곧바로 바로 잠들었어요. 정말로 제주도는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